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선택한 숨은 맛집, 어, 진짜 이런 곳을 알까요? 여러분들 일단 저는 오늘 여러분들 대한민국 탑 관광지인 포항시 남구 구룡포로 오랜만에 또 왔습니다. 구룡포에 오시면 볼거리, 먹거리, 할거리도 굉장히 많은데 여기 주위에 뭐 횟집, 대게집 정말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또 바다뷰도 보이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식사를 한 다음에 우리가 어디를 가야 됩니까? 디저트죠. 어, 카페를 또 여러분들이 찾아, 찾으실 텐데 솔직히 여기는 여러분들 약간 좀 레트로 느낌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이라든지 아니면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오기에 좀 굉장히 좀 적합한 곳이라고 생각하고, 또 요즘 젊은 층인 사람들도 이런 분위기에 이런 카페를 좀 좋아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조용하고 약간 좀 나만의 공간? 약간 좀 그런 식으로 느낄 수 있는 곳이라고 좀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 명성다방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뭐 주소라든지 가격이라든지 더 자세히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기본적인 요 아메리카노 여러분들 어 굉장히 맛있습니다. 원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 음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 날씨가 굉장히 춥잖아요, 여러분들. 쌍화차, 와, 이거 이거 여러분들 요즘 이런 가게들이 다 없어지는 추세더라고. 진짜 남아있는 가게가 잘 없어. 그냥 쌍화차를 먹고 싶어도 진짜 엄 근근히 찾아서 이제 가더라고요, 여러분들. 요 명성다방에 오셔가지고 이 추운 겨울날 요 쌍화차 한 잔 딱 하고 가시면 진짜 좋을 거예요. 자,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여러분들. 이 쌍화차의 맛을 아시는 분들이 있을라나? 와, 이거지. 음. 아, 이거는 직접 와서 드셔봐야 돼. 아우, 그냥 보약이야, 솔직히. 쌍화차 먹을 때마다 항상 드는 생각이 보약 먹는 느낌이야. 보약 먹는 느낌. 근데 되게 맛있는 <laughs> 보약을 먹는 느낌? 음. 어우, 좋아. 음. 추위가 싹 내려갑니다, 그냥. 네. 이거 한 잔이면 끝이야. 음.
어우, 어우, 너무 좋아요. 음. 음. 아, 이 집 쌍화차 잘하네. <laughs> 어, 여러분들, 어, 쌍화차 맛있어요. 어, 좋다. 음. 근데 여러분들, 구룡포에 카페가, 그러니까 여기 지금 바다 view가 보이는 카페가 많이 없어요. 많이 없고, 바로 랜드마크에 딱 요 가게가 딱 우뚝 서 있거든요. 이 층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요 주변에서 식사하시고 걸어서 바로 올라오시면 돼, 그냥. 음. 솔직히 뭐 카페 있긴 있는데 다 차를 타고 이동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근데 여기서 뭐 식사하시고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음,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사십 대, 오십 대, 많게는 육십 대 분들까지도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어, 솔직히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솔직히 요즘 트렌드에 맞는 카페 들어가다가 망설이시더라고. 음, 좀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이 명성다방은 진짜 나, 그런 건 상관없습니다. 오면 친절히 우리 사장님께서 어, 정말로 서비스적인, 서비스적인 마인드로 진짜 베풀 것이니까 꼭 오셔가지고 한번 잡숴보십시오. 어우, 어우, 쌍화차 좋아요. 아, 근데 음료도 되게 맛있다. 음, 아메리카노. 보통 아메리카노를 제가 먹으면, 아, 이 집 원두를 바로 알아채거든. 아, 막 쓰다 이게 아니야. 되게 고소하고 끝맛이 되게 부드러워요. 음. 내가 딱 좋아하는, 어, 정말로 유명 브랜드 체인점에서 쓰는, 음, 어, 굉장히 좋습니다. 음. 어, 너무 좋다. 그러니까 진짜 여러분들 한 사람이든 두 사람이든 그냥 편하게 오시, 명성다방으로 오셔가지고 그냥 힐링 아닌 힐링을 하고 가시면 돼. 어, 너무 좋습니다. 아, 좋다. 그리고 이건 꼭 얘기해주고 싶은 게, 이 바로 옆에 명성 칠공팔공이라고 노래 그 라이브 주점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동일한 사장님이 같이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 어, 이것도 제가 영상을 만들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오시면 뭐 친구든, 어, 아니면 가족이든 뭐 누구나 요 라이브 주점으로 가셔가지고 룸도 있습니다. 룸도 있고 테이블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뭐 룸도 좋아요. 근데 저는 좀 재밌는 사람이기 때문에 라이브 그 요 카페 요, 요 그냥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그냥 막 떠들고 막 친구들끼리 막 얘기하면서, 그 다음에 좀 노래 부르고 싶다 그러면 만 원짜리 한 장 딱 주고 노래 한 세 곡 정도 이렇게 부를 수 있거든요. 그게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 저는 구룡포에 저런 라이브 카페, 라이브 주점이 있는지 몰랐어요. 음, 그냥 내 술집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 나왔다 했는데 그거 너무 여러분들 질리거든. <laughs> 진짜로. 진짜로 구룡포에 놀러 오셔가지고 숙소 잡으신 분들 있죠. 진짜 상관없어요. 라이브 주점은 그냥 편하게 가는 곳이에요, 여러분들. 편하게 가셔가지고 뭐 여자친구랑 가셔도 되고 친구들끼리 가셔도 되고 그냥 막 가족들이랑 가셔도 되고 그냥 거기서 짠 치면서 아 막 술기운 좀 올라온다, 노래 부르고 싶다 이러면은 그냥 만 원짜리 딱 한 장 주고 노래 막 부르는 거야. 그 맛에 가는 거예요, 라이브 주점은. 아 너무 재밌죠, 진짜로. 상상만 해도 재밌어. 음. 그리고 또 모르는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 막 노래 부르는 것도 들을 수 있거든요. 야, 그 맛에 가는 거야. 음, 그래서 라이브 주점에 저도 막, 가, 막 간혹적으로 막 가요. 저도 부산에 있거든요. 근데 구룡포에도 저런 곳이 있다라는 게 와, 되게 신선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진짜 제 영상 저장하기 눌리셨다가 기회가 된다면 진짜 야, 우리 구룡포 갔는데 저기 한번 가자. 진짜 저 믿고 한번 가보세요. 와, 꿀잼일 겁니다, 여러분들. 아우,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무쪼록 오늘도 여러분들 때문에 이렇게 숨은 어, 맛집 찾아서 너무나 행복하고요. 다음에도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여러분들도 구룡포의 여행 아니면 살고 있는 분들 또한 제 영상 저장하기 눌리셨다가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